영산회 동영상이 많죠. 또 기도 동영상이 좀 많죠. 또 많았는데 또 인기 없거나 또 어떤 것들은 나중에 또 내렸다가 또 어떤 것들은 또 올렸다가 또 어떨 때는 마음이 아, 이거 불교 쪽으로 하는 게 좀 낫나? 이렇게 또 했다가 또 무속 쪽으로 또 한 게 낫나? 또 이랬다가 또 도교 쪽으로 하는 게 낫나? 또 이랬다가 저도 조금 마음이 좀 오락가락할 때가 조금 있습니다. 어떤 동영상이 좋냐? 영적인 정화가 좀 필요한 사람, 아직 몸에 뭐가 많은 분들, 뭐 온라인 기도했더니 막 자꾸 막 이렇게 그런 분들은 들었는데 막 오바이트가 쏠릴 것 같잖아. 이것도 정화는 상당히 좋습니다. 오바이트 쏙 쏠릴 것 같아. 이거 그런 분들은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 어떤 경 들었더니 막 머리가 막 찌릿하게 뭐가 찌릿찌릿해. 여기가 막 다리가 찌릿찌릿해. 뭐가 배가 쿡 쑤셔. 이것도 좋은 겁니다. 몸에 뭐가 하여튼 있는 겁니다. 또 어떤 경우는 뭐 들었는데 막 두드러기 올라오는 게 뭐 두드러기 올라와. 이게 뭐지? 기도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. 몸에 뭐가 독소가 빠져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떨 때 뭐 반응이 막 불편해. 아니, 들으니까 막 짜증나서 아 저기 막 듣기 싫어. 이런 것도 나쁜 게 아니라 안에 영가가 있는 경우에 이게 좀 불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오히려 이럴 때 누가 누가 이기냐 하고 보고 오히려 강하게 밀어 나가는 것도 사실은 좋은 겁니다. 또 긍정적인 사례를 보자면 어떤 걸 들었더니 허리가 이렇게 쫙 펴지는 게 있어요. 어떤 분 보니까 뭐 집금강보살 듣고 나서 이렇게 쫙 펴졌다고 그러는데 뭐 그분한테 그게 맞는 겁니다. 영산에 들어올 때 뭐 부동명왕 듣고 나서 상당히 좀 좋아가지고 온몸이 개운해지더라 그래가지고 들어오셨고 세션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이제 집금강보살 올려놓으니까 이렇게 쫙 펴진다고 그러는데 뭔가 밀교나 이렇게 강력한 그 신장 쪽, 불교 신장 쪽에 좀 맞는 거잖아. 그러니까 또 여자분인데 좀 이렇게 힘이 좀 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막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이 딱 이렇게 이런 게 있잖아. 가오가 있는, 이게 딱 돼요. 그러면 나한테 맞는 겁니다. 때로는 눈이 좀 또렷해진다든지 아니면 어떤 거는 뭐 자신감이 막 생기는 거 있어요. 내가 집금강보살한다고 다 집금강 좋은 게 아니라, 아, 나 별상거리, 그건 무속적인데, 그래, 나는 그게 맞아. 막 몸에 열도 나고 자신감이 막 뿜뿜 뿜어져 나올 것 같아. 그러면은 별상거리가 맞는 겁니다. 나는, 산신했더니 뭔가 기분도 좋아지고, 막 이렇게 막 가슴도 막 부푸는 느낌도 들고, 아, 뭔가 그냥 다 될 것 같아. 막 산왕경 했더니, 그러면 산왕경이 좋은 겁니다. 또 어떤 도가 좀 많이 열린 분은 뭐 산왕경, 천신백고 산왕경을 했더니 막 해도 보이고 무슨 막 사자도 보이고 막 이런 분들 있어요. 맞는 겁니다. 그걸 자꾸 열어서 내 거를 만들어야 내가 도가 올라가는 겁니다.
이게 딱 어떤 누구한테, 이게 제가 이제 우리가 뭐 회원이 엄청 많은 건 아니에요. 실제로 뭐 이렇게 직접 뭐 돈을 내고 뭐 달비를 내든지 뭐 멤버십 돈을 내고 하는 분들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또 전체적으로 듣는 분들도 뭐 사실 10,000명은 안 되는데, 일단 뭐 그렇게 따지면 적은 건 아니네. 그래도 거기서 보면 누구는 무속 출력 있고, 누구는 불교 출력 있고, 누구는 불교 중에서 뭐 밀교 출력 있고, 누구는 또 뭐 자미원, 뭐 천황대제 이쪽이 막 태상노군이 만든 분도 있고, 이게 다 이렇게 다양하다 보니까 어떤 하나의 부류로 딱 정해가지고 타기가 좀 어렵습니다. 또 불사할머니 있으면서도 도사 할아버지도 있고, 뭐 도사 할아버지 있으면서 뭐 대사님도 있고, 이게 다 조금 뭐라고 딱 정해서 일관적으로 이 기도만 합시다 하기가 조금 어려운 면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의 기도를 갖고 쭉 밀고 나가면 영산의 어떤 성장세는 상당히 좋은데, 이게 이제 개인, 개개인, 개별로 맞춰주다 보니까 뭐가 좀 분산이 되죠. 이런 부분들이 좀 단점도 있지만, 영산한테는 좀 그렇지만 개인 개인한테는 상당히 좋습니다. 다양한 기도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맞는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어떤 다른 어떤 스님들의 독경에 비해서, 다른 무속 선생님에 비해서 뭔가 이렇게 뭔가 반응들이 오는 영적인 정화작용이든 상승작용이든 뭐 금전이 벌어든 천문이 열리든 이런 능력이 있는 독경인 것을 확실합니다. 저는 그런 쪽 위주로 주로 이렇게 뭔가 해서 잡혀야 되는 거, 느껴져야 되는 거, 들었는데 효과가 있어야 되는 거, 이런 쪽 위주로 많이 연마를 하고, 또 아니 뭐를 했는데 뭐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냥 안 나오고 그냥 뭐 입만 떠들면 그 의미 없잖아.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개발을 하다 보니까 좀 그런 쪽으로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. 어떤 것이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. 어떤 분은 서산대사 하는데 막 이렇게 법신이요, 쫙 올라가면서 이렇게 쫙 열려요. 쫙 이렇게 펴져요. 이런 분도 있고요. 뭐 천관성모님 엄청 맑아져요. 막 이런 분도 있고요. 뭐 현전상제님 기도하면 막 <laughs> 이런 분도 있고요. 뭐 또 뭐 부동명왕 기도했더니 또 발바닥까지 막 열이 나고. 왜냐하면 다 인연이 있는 겁니다. 영산이하고 뭐 저하고 뭐 전생에 인연이 있든지 조상의 인연이 있든지 인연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반응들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기도를 만나기는 목청이 좋아서 엄청 잘하는 건 아니야. 그렇지만 이런 신명을 올리고 영가를 정리하고 뭔가 운을 열어줄 수 있는 원력이나 있는 독경 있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다. 열심히 들어라. 꼭 이렇게 앉아서 막 참선한다고 좋은 기도가 아니더라고. 앉아서 잘 되는 분은 하면 돼요. 잘 되면 돼. 근데 앉아있어요. 자꾸 앉아있으면 핸드폰 보고 싶고 자꾸 움직이고 싶고 이런 분들은 앉아있지 말고요. 이어폰 끼고 걸어요. 아파트 단지 걸어. 동네 한 바퀴 걸어요. 걸으면서 들으면서 이렇게 계속 움직여요. 그렇게 기도해도 기도가 돼요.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. 걸어요. 뭐 등산을 하든 동네 한 바퀴 걸든 그냥 운동도 되고 뭐 절하면 좋지. 뭐 절하면 돼요. 근데 절 안 하고 그냥 걸어도 돼요. 걸고 동방에 한 바퀴 쭉 돌고 뭐 벤치에 좀 앉았다가 좀 걸었다가 하늘 좀 봤다가 바다도 봤다가 가게 좀 들렸다가 이렇게 해도 다 끼고 돼요. 그리고 잘 때 이렇게 틀어놓고 잔다든지 또 나 외출할 때 뭐 집에 아무도 없을 때 계속 반복해가지고 계속 틀어놔도 이렇게 계속 그 파동이 팍 때리면서 집을 좀 정화를 해주거든요. 그래서 반복으로 계속 틀어놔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